욕심은 채워질수록 더 커진다. 혹시 이런 생각 해보신 적 있으신가요? 이 정도면 됐는데 왜 마음은 더 허전할까? 원효대사는 이렇게 말했습니다. 욕심은 채울수록 줄어들지 않고 채울수록 더 커진다고. 젊을 땐 돈을 원했고, 돈이 생기니 지위를 원했고, 지위가 생기니 인정이 필요했습니다. 우리는 늘 조금만 더 가지면 행복해질 거야 라고 믿으며 살아왔습니다. 하지만 욕심은 그릇이 아니라 불과 같아서 뗄수록 더 타오릅니다. 원효대사는 비우지 못해서 괴로운 것이 아니라 쥐고 있으려 해서 괴롭다고 했습니다. 이제는 더 가지려 애쓰는 삶보다 이미 충분하다고 말해주는 삶이 우리에게 필요하지 않을까요? 오늘 하나쯤 내려놓는다면 마음은 오히려 더 가벼워질지도 모릅니다. 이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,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